예, 안녕하세요. 참고로 제가 채널명 만든 게 아마추어 재테크 라이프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는 뭐 그렇게 어 그 재테크에 <laughs> 대해서 이렇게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뭐 참고로 전공은 경제학하고 경영학을 했는데 재테크에 뭐 엄청 탁월한 전문가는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처음 시작해서 어, 지금까지 고생을 많이 <laughs> 하면서 예, 원금을 이제는 좀 회복을 하고 그 이상의 수익을 이제 보고 있다 보니까 좀 이제 감을 좀 잡은 거, 그걸 토대로 할 뿐이지 어, 뭐 모든 뭐 이런 관련 코인 관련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이지만 절대적이지 않거든요. 특히 이렇게 떨어질 때 이거 누가 맞추는 사람이 하나도 없거든요. 사실 이런 걸 피해야 되는데 저도 이런 거 맞추는 재주는 하나도 없다 보니까 그렇게 뛰어난 뭐 이런 분석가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코인을 잘 볼 수는 없고 주로 이제 비씨에이치나 비에스브이는 어 진짜 미친 듯이 뚫어져라 보고 있다 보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는 뭐 좀 할 얘기가 있는데 다른 코인들은 할 얘기가 많지는 않은데 다 그나마 이제 제가 요, 요새 봐서 분위기가 좋은 것들은 어느 정도 선에서는 매집을 하고 있는 것들은 조금씩 같이 생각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테조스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서 원래 좀 매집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돌파하고 올라갈 때 이때 다 팔아버렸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어우, 씨, 이거 뭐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려, 좀 관심을 껐다가 최근에 여기 이제 하단을 칠 때, 어, 이 정도면은, 어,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그래서 여기 이제 매수 평균이라고 나오죠. 요 정도 선에서 매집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거를 좀 알에스아이를 좀 볼까요? 음, 지금 알에스아이는 오십칠 정도로 좀 양호한 추세입니다. 이렇게 칠십 언더가 넘어갔을 때 굉장히 위험해져서 이렇게 하락을 했죠. 주봉 기준입니다. 어, 역시 마찬가지로 칠십 언저리 갔을 때, 그 반대로 이렇게 오십 대 헤매고 있을 때, 원래 이렇게 바닥은 굉장히 장기 하향선을 타겠지만 오십 대 정도에 치고 올라올 때는 쭉 여기까지 올라와준, 음, 지난번 패턴이 있었죠. 오십 정도 선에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온다. 칠십까지 찌를 때까지.
그러면은 앞으로 상당수는 상승을 할 수 있다. 다만 이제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상승을 할지는 조금 두고 봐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처럼 이월 달에 여기 나왔던 주봉처럼 너무 급등을 하면 또 하락을 할 수 있고, 오히려 이렇게 좀 차곡차곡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는 게 연말 패턴이지 않을까. 이때 이 삼월 초에서 사월 초까지의 패턴, 저 제 생각에는 연말 패턴이 요런 패턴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주로 보는 게 어, 다양한 지표를 보진 않고요. 어, 주로 공부한 거는 이런 지금 단순 엠에이 이동평균선과 그리고 알에스아이 강-, 상대강도 지수, 그리고 이제 거래량 정도. 그래서 <laughs> 네, 아마추어입니다. <laughs> 눈에 보이는 것만 일단은 보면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되게 복잡하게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분들은 많으시니까 저는 그런 분들 많이 보셨으면 하고, 저는 그냥 편안하게 요 업비트 차트 위주로 보시는 분들 그냥 편안하게 소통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테조스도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 이제 드디어 이제 육십 일, 육십 주선도 이렇게 만들어졌고, 보통 요렇게 이제 그 지금 대, 사실 주봉상으로는 데드 크로스가 나긴 했는데, 어, 이 데드에 대한 어떤 반영은 이미 삼 주 음봉에서 받았다. 뭐 좀 표현이 좀 그렇죠. 저도 이거를 좀 쉽게 표현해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데드 크로스가 나는 거에 대한 음봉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유튜버 중에 이제 하이커나시 쪽 이론을 많이 얘기하시는 어, 모 유튜버 분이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 이 몸통, 어, 몸통 쪽이, 어, 지난주에 몸통을 올렸죠. 네. 여기 뭐 이렇게 더 내려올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꼬리가 이때는 양쪽으로 길었다가 지금은 이제 길지 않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어, 네, 제 생각에는 충분히, 어, 이 다음 단계에서 계속 상승을 해나갈 수 있다. 뭐 그림상으로 봤을 때, 그림상으로 봤을 때 아마 차주, 차주 내지 뭐 다음 주 정도에 이렇게 한번 직전 고점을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직전 고점 도전했다가 소폭 조정을 줬다가 뭐 이때 이슈에 따라서 달렸는데, 뭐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하거나 그럴 때 모르겠지만 비트코인이 계속 양적 상승을 해준다면 아마 이 상태로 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일 차 take profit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정리를 해주고, 또 최고점에서 한번, 최고점이란 게 저는 사실 테조스는 <laughs> 길게 보고 있진 않아서 저는 연말로 갈수록 그냥 비트코인하고 주요 메이저 코인에만 집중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테조스는 거의 비중을 많이 줄일 예정인데 <clears throat> 일단은 제 개인 take profit은 티피, 제가 가져가고 싶은 어, 수익점은 일단은 이거의 두 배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한 만 오천 원 원화, 만 오천 원 정도면 좀 전량 이탈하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상 오를 수 있고 뭐 삼만 원 갈 수도 있고요. 얼마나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때 어, 상장 때 업비트 상장 때 이만 오천 원에서 스타트를 끊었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삼만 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때까지 가져갈지는 좀 고민을 해보려고요. 예. 사실 뭐 희망사항이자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어, 이 주봉선으로 봤을 때 오주봉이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는 거죠. 예, 꺾어서 올리고 십 주봉이 같이 따라가주고 그리고 이십 주선도 같이 올라가주고 어, 새로 만들어진 육십 주선도 같이 올라가주고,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아마 이렇게 뭐 올라가 주지 않을까, 대략 요 라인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만 오천까지는 전 십이월 안에 돌파할 것 같거든요. 예, 십이월 안에 이만 오천은 음, 주요 take profit 가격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다. 어, 다만 저는 일 차 변곡 라인이 만 오천, 일 차, 이게 일 차일지 이 차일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 생각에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건 <laughs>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저는, 저는 이렇게 말을 해놓고 저도 여기 한 구천, 뭐, 만, 요때부터 계속 전 분할 매도를 하거든요. 주로 제 매도 방식은 저는 사실 목표가에 다 파는 게 아니고 그냥 중간중간에 필 꽂힐 때 한 십 퍼센트씩 계속 팝니다. 예. 그게 좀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올해 연초 투자 가격 대비 지금 제 잔고가 어, 한 이 점 오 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좀 수익률이 그렇게 큰, 어, 트레일러가 아닙니다. 아, 트레일러? <laughs> 트레이너? 트레이너가 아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무튼 전문 트레이더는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점 오 배 정도까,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뭐 다른 분들 열 배, 뭐 스무 배 드신 분들 많다는데 저는 또 주로 안 오르는 <laughs> 코인들 위주로 또 메이저 코인 위주로 거래를 하다 보니까, 다만 저는 그래도 유월 달하고 구월 달 이렇게 뭐 하락 왔을 때 어, 크게 마이너스를 먹진 않았었습니다. <laughs> 당연히 오르지 않는 코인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뭐 마이너스 뭐 오, 오 퍼센트 이상을 벗어나지 않던 좀 안전매매 스타일, 예, 안전매매 스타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과감하게 투자하시려면 어, 쭉 그 올라갈 때까지 한번 전고점까지 그냥 쭉 가만히 계셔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십이월, 제 생각에 십이월 중순까지 모든 코인은 계속 오른다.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